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피바이러스 정과 함께하는 치매 예방 교육 및 손 유희 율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목 운동과 손 스트레칭, 고향의 봄 손 유희, 아리랑 손 유희, 똑같아요 동요 동작과 손 유희 율동으로 아리랑 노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어르신 분들께서 어린 시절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놀이 많이 하셨죠? 옛 기억을 회상하시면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큰 소리로 말씀하시면서 목 운동으로 몸을 풀어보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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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시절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기억하면서 목운동을 해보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붓는 경우가 종종 있으시죠? 아침에 손이 붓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혈액순환으로 인한 부종은 손 스트레칭을 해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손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잼잼 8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함께 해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두 번째는 깍지 끼고 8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함께 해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세 번째, 깍지 끼고 기지개 펴기 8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함께 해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번째, 손 털기 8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함께 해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손 스트레칭은 손의 유연성이 좋아지고 손가락 동작을 다양하게 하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손이 부드러워지면 기분 좋은 아침을 시작해 보세요. 고향의 봄 손유희를 손 스트레칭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손 스트레칭 잼잼 8번, 깍지 끼고 8번, 깍지 끼고 기지개 펴기는 4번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박자에 맞습니다. 그리고 손 털기 8번 이렇게 하면서 고향의 봄 노래를 크게 부르면서 해보겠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고향의 봄 손유희를 해보았습니다. 지난 29차 강의 때 해본 아리랑 손 유희 2단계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손유희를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똑같아요 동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원을 5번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5번 해주시면 됩니다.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이번에는 팔 안쪽 어깨 어깨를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팔을 바꿔서 팔 안쪽 어깨 어깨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육가락 네 짝이 똑같아요.
이번에는 어깨, 팔, 손목 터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팔을 바꿔서 어깨, 팔, 손목을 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우리들 마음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동요 동작을 해보았습니다. 손 유희 율동으로 아리랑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전주, 간주 중에는 양손으로 이렇게 손을 올려서 얼굴을 감싸고 하트를 크게 만들어 주세요. 손을 내리고 얼굴을 감싸고 하트를 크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해본 아리랑 손유희와 똑같아요 동요 동작을 이용해서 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손 유희 율동을 해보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세상 만사를 헤아리니 우리의 둥둥 뜬 거품과 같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백두산 천왕봉 맑은 용암다 천리 굽이쳐서 흘러 흘러 압록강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산 좋고 물 좋은 금수강산 꽃피고 새울어 봄철일세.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즐거우셨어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목 운동과 손 스트레칭, 고향의 봄 아리랑 손 유희, 똑같아요 동요 동작과 손 유희 율동으로 아리랑 노래를 해보았습니다. 항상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는 해피바이러스 정이 되겠습니다. 매월 10일, 20일, 말일 세 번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